안녕하세요. 로디언즈 대표 윤창기입니다. 저희 로디언즈 회사를 간단히 소개를 하자면, 소비자들이 의료 수술, 성형이나 수술, 뿌띠 이런 거를 할 때 이때까지는 부작용이 발생이 되는 것들 무시하고 했었는데 실제 사고가 나면 많이 안 좋습니다. 그런 부분을 원천적으로 해결하고자 수술 전에 정보를 저장을 하고 무료로 변호사를 선임을 하는 로디언즈 서비스를 이용을 해서 안전하게 수술을 하는 안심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의 대표입니다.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하여 의료 정보를 암호화하는 기술 습득을 했습니다. 숭실대학교의 산학협력단과 함께 공동 개발도 이번에 산학연 연구과제에도 선정이 됐고, 아트센터 나비에서 주최하는 블록체인 경연대회에서 우수상을 수상을 하고, 이제 서울시 대표로 청년 혁신가 대회에 나가서 저희 직원 네 명이 모두 다 청년 혁신가로 선정이 됐을 정도로 이제 블록체인 기술로 의료 정보를 암호화하는 기술까지 현재 가지고 있는 저희 회사를 소개를 하고 싶고요. 소비자들이 의료 정보에 대한 암호화 기술이 꽤 많이 필요합니다. 그 이유인 즉슨 고객의 민감 정보를 가지고 어, 무엇인가를 보호하기 위해서 올렸다고 하더라도 그 정보가 손상이 되거나 타인들이 그것을 보고 뭐 문제를 누군가가 탈취를 하거나 이런 행위를 하면 안 되기 때문에 그에 대한 암호화가 굉장히 중요한 기술인데, 절대 해킹이 불가능한 블록체인 생태계 안에서 제한된 정보만을 공개를 해서 소비자들이 문제가 발생이 됐을 때 지켜주는 정보들을 저희가 이렇게 제공해 드릴 수가 있고요. 또 안심의료 서비스가 성형, 특히 현재 저희가 그 누구도 도움을 주지 않는 성형에 먼저 파트에 맞춰가지고 시작은 했지만 이제 한의원과 안과 등 각 분야별로 서비스가 확장이 되고 있는 현재 실정에 있습니다. 소비자들은 그 모든 수술과 시술을 간단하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코필러, 팔자주름을 지어준다는 코필러 하나를 맞더라도 비전문가한테 맞았으면 실명의 위험까지도 있는 다양한 부작용, 더 이상은 간과하면 안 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저희 회사는 의료의 전 분야에 맞춰가지고 수술을 할 때 안심하고 수술을 할 수 있는 그 모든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하는 게 저희의 목표입니다. 이번 연도에도 앞으로도 로디언즈 안심의료 서비스는 고객이 수술을 할 때에 대한 부작용, 걱정 저희가 대신 안아드릴 터이니 저희를 믿고 따라와 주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고요. 앞으로도 그렇게 든든한 회사가 되도록 노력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